안녕하십니까? APL 검사 결과에 대한 해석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APL은 Aptitude 적성, Personality 성격, Learning 학습의 약자입니다. 즉, APL 검사는 적성을 진단하고 성격 특성을 평가해주며 새로운 경험이나 학습을 할 때 어떤 방식으로 처리하는지, 그리고 어떤 환경에서 최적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평가하는 검사입니다. 그럼 검사 결과에 대한 프로파일 해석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APL 검사는 신경심리에 기초하여 개발된 검사로 개인의 적성, 성격, 학습 특성을 알아보기 위한 전문 검사입니다. 4개의 타당도 척도와 4개의 전두엽 기능의 인지처리 척도, 3개의 후두엽, 측두엽, 두정엽에 대한 감각처리 기능을 평가하고 있으며 10개의 방해요인 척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검사는 유아, 초등, 청소년, 성인용으로 구분되며 평균 50, 표준 편차 10으로 표준화된 검사입니다. 점수들 중 이 표준 편차를 벗어난 점수를 보이는 척도는 심각한 문제를 지니고 있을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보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APL 검사의 장점은 첫째는 적성, 성격, 학습 특성을 동시에 평가할 수 있습니다. 둘째, 신경심리에 기초하여 표준화된 검사이므로 더 전문적이고 과학적인 진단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셋째, 현재 문제가 되는 영역뿐만 아니라 문제 원인을 알 수 있어서 치료 계획을 구체화할 수 있습니다. 넷째, 현재 표출되어 나타나는 행동 현상을 설명할 수 있으며 미래에 대한 예측과 계획이 가능합니다. 먼저 타당도 척도를 보시겠습니다. 타당도 척도는 피검자가 검사를 제대로 실시하였는지 또는 임의로 검사를 실시하였는지 평가하기 위한 척도도입니다. 척도도는 LF, IC, DV, DS 총 4개 척도가 있습니다. 점수가 60 이하인 경우 타당하게 검사를 실시하였을 가능성이 높지만 61 이상인 경우에는 검사를 해석하기 전에 피검자가 검사를 제대로 수행하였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LF는 저빈도 척도입니다. T점수가 75점 이상 상승한 경우 피검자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치과에 가기를 좋아한다와 같은 질문에 일반적으로 예라는 대답을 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피검자가 검사를 성실히 임하였는지 해석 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IC는 비일관성 척도입니다. T점수가 76 이상일 경우 피검자가 문항에 일관성 있게 반응하지 않았고 적절하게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을 가능성을 시사하므로 해석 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DV는 부정인상 척도입니다. T점수가 85 이상인 경우 부주의한 반응 또는 현재 생활 중의 어려움 호소, 부정적 과장 가능성을 시사하니 해석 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DS는 긍정인상 척도입니다. 71 이상 상승한 경우 현재 생활 속에 불편한 일이 거의 없거나 긍정인상을 시도하였을 가능성이 시사되니 해석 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인지사고 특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의 사고체계는 뇌의 전두엽에서 관여를 합니다. 뇌는 뇌의 국제화의 원리를 따라 각 정신기능들은 각 기능을 맡은 뇌에서 그 업무를 담당하여 업무 처리를 합니다. 각 정신기능들을 담당하는 다양한 뇌신경들의 발달은 사람마다 개인차를 보이며 이로 인해 각기 다른 잠재력과 독특한 성격 특성이 표출되며 새로운 경험이나 학습을 할 때 역시 독특한 방식의 처리 현상을 보이게 됩니다. 전두엽의 다양한 기능들 중에 순차적 방식, 조합적 방식, 사실처리, 추상처리 네 가지 방식의 인지 기능을 담당하는 뇌 영역의 발달 차이가 적성과 성격과 학습 영역에서 어떤 특성으로 표출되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순서대로 일어나는 연속적 자극을 분석하는데 전문화된 뇌 영역이 있습니다. 이 기능의 발달 여부를 평가하고 있는 점수가 sequential의 약자 S 점수입니다. 두 번째, 반대로 한꺼번에 동시에 처리하거나 조합하는데 전문화된 뇌 영역이 있습니다. 이 기능의 발달 여부를 평가하고 있는 점수가 랜덤의 R 점수입니다. 세 번째, 오감각을 기반으로 눈에 보이는 현상, 즉 사실 영역을 처리하는데 전문화된 뇌 영역이 있습니다. 이 기능의 발달 여부를 평가하고 있는 점수가 팩트의 F 점수입니다. 네 번째, 눈에 보이지 않는 생각, 원리, 개념 등의 추상 영역을 처리하는데 전문화된 뇌 영역이 있습니다. 이 기능의 발달 여부를 평가하고 있는 점수가 abstract의 A 점수입니다. 순차 처리 점수가 높을수록, 즉 A 다음 B, B 다음 C, C 다음 D와 같은 순으로 처리하는 특성이 크며 이 점수가 낮은 사람들보다 적성도 순차가 있는 일을 선호하며 성격도 순차적인 특성이 있어 규칙적이거나 성실한 특성을 보이고 학습도 순서대로 교과서를 읽거나 순서대로 학습 내용을 제시할 때 더 잘 이해하며 성실하고 꾸준한 학습 행동을 보입니다. 변칙 처리 점수가 높을수록 A, B, C, D로 순서대로 처리하기보다 D, C, B, A나 B와 C를 바꾸거나 C 대신 F나 Z와 같은 새로운 것을 첨부하기도 하고 빼기도 하는 등의 조합해서 처리하는 특성이 크며 이 점수가 낮은 사람들보다 적성도 변화가 있는 일을 선호하며 변화에 대한 대처 능력, 문제 해결 능력이 우수할 수 있습니다. 성격도 변화가 있고 이럴 수도 저럴 수도 있는 변화들에 대한 수용력과 유연성이 높습니다. 학습도 변화가 없을 시 바로 지루해 할 수 있으며 구조화된 학습 상황에서 산만함, 낮은 집중력을 보이기 쉽습니다.
현상적 사고 점수가 높을수록 우리가 눈을 떴을 때 실제로 보고 듣고 맛보고 오감으로 체험할 수 있는 보이는 현상을 잘 처리할 수 있으며 이 점수가 낮은 사람들보다 적성도 오감으로 들어오는 사실들에 민감하게 반응하여 세부적이고 디테일한 일 처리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성격도 오감으로 들어오는 자극에 민감하여 예민하여 작은 것에도 신경을 많이 쓰는 경향을 보입니다. 학습도 오감을 활용한 체험이나 실험, 실습 등의 실제적인 방식이 새로운 것을 더 빨리 익히고 적응하도록 기능합니다. 추상적 사고 점수가 높을수록 눈에 보이지 않는 생각, 원리, 개념 등의 추상 영역을 잘 처리하며 이 점수가 낮은 사람들보다 적성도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구상하거나 기획하는 등의 영역에서 잠재력을 보일 수 있습니다. 성격도 생각에 기초해 판단하는 경향이 있어 합리적인 특성을 보입니다. 학습도 원리나 개념에 대한 이해력이 높고 개념을 정리할 시간을 주는 방식의 학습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다음 인지사고 특성은 SF, SA, RF, RA 네 가지로 두 개의 코드씩 구분하여 적성, 성격, 학습 특성을 각각 설명한 내용입니다. S와 R 중 더 높은 점수와 F와 A 중 더 높은 점수로 two 코드 점수를 분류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SF는 S와 R 중에서 S 점수가 높고 F와 A 중에서 F 특성이 더 높은 경우이며 S와 F 사고가 잘 기능하는 개인을 말합니다. 검사 결과는 두 개의 코드로 해석되고 있지만 여러분께서는 S, R, F, A 중 3개의 점수가 비슷하면 3코드로 볼 수 있으며 4개 점수 모두가 비슷하다면 4가지 코드로 전체적으로 골고루 뇌기능들이 잘 발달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감각 처리 특성 프로파일을 보시겠습니다. 감각 특성은 측두엽의 언어기능, 후두엽의 시각기능, 두정엽의 운동기능을 평가하는 척도들입니다. T 점수는 측두엽 기능의 평가로 TR 점수가 높을수록 읽기 능력이 우수할 수 있으며 TL 점수가 높을수록 듣기 능력의 교육이나 강의에 대한 청각 능력이 우수하며 TT 점수가 높으면 대화를 좋아하거나 말하기 능력이 우수할 수 있습니다. O 점수는 후두엽 기능의 평가로 O 점수가 높을수록 시각적 관찰 능력이 우수할 수 있고 OD 점수가 높으면 그리는 것을 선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OE 점수가 높을수록 시각적 표현하는 것을 선호할 수 있습니다. P 점수는 두정엽 기능의 평가로 PO 점수가 높을수록 사물을 조작하는 것을 선호할 수 있으며 PA 점수가 높을수록 활동적이며 PS가 높을수록 운동이나 스포츠 활동을 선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APL 방해 요인 profile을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주도성 LED 점수가 높을수록 독립성이 높고 주도적이며 통제적인 특성이 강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치료 의지 TW 점수가 높을수록 자신의 현재 문제를 수긍하고 변화시키려는 의지 및 태도가 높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심리적 유연성 FLE 점수가 높을수록 기존의 사고방식 간의 고집이나 갈등 없이 새로운 것을 수용하고 변화에 빠른 적응력을 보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자기 효능감 SE 점수가 높을수록 수행하는 일에 대한 자신감과 조금만 노력하면 성취할 수 있다는 신념이 높습니다. 다섯 번째, 불안척도 ANX 점수가 높을수록 직면한 문제에 대한 지나친 관심과 염려로 높은 긴장과 불안정감을 보입니다. 여섯 번째, 우울척도 DEP 점수가 높을수록 개인에 대한 부적절감, 무능력, 모망감 등과 같이 미래에 대한 부정적 기대가 높습니다. 일곱 번째, 가족관계 FAM 점수가 높을수록 가족 내 의사소통이 원활하고 관계에서의 만족감이 높습니다. 여덟 번째, 사회지지 SUP 점수가 높을수록 동료, 친구, 가족 성원들과의 지지 기반을 통해 스트레스 완충을 높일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자살 척도 SUI 점수가 높을수록 자살 관념이 높아 무망감에서 자살행위에 대한 생각과 계획을 자주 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외상 후 스트레스 PTSD 점수가 높을수록 끔찍한 사건을 경험한 뒤 그와 관련하여 강한 두려움이나 공포로 현재도 매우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APL 검사의 점수는 평균 50이며 표준 편차는 10입니다. 즉, 100명이 검사를 하였을 때 약 70명이 1표준 편차, 40에서 60 점수 안에 분포되어 있으며 이 표준 편차, 즉 40 이하, 60 이상인 경우 우수하거나 약함을 시사합니다. 인지처리 특성과 감각처리 특성은 점수가 60 이상인 경우 매우 우수한 발달을 시사하며 점수가 40 이하인 경우 약한 발달을 시사합니다. 특히 30 이하의 점수는 100명 중 2에서 3명에 속하는 점수로 세부 진단과 치료 계획이 요구될 수 있습니다. APL 방해 요인 척도는 점수가 높을수록 긍정적인 경우 위와 같지만 반대로 낮을수록 긍정적인 경우는 점수가 40 이하일 때 잘 기능하지만 점수가 60 이상일 때 약하거나 문제가 되는 영역이므로 개선 계획이 필요한 경우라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APL 검사 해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